오늘은 우리 마을 최고 몬스터의 주인을 찾는 대회가 열리는 날. 어? 이제 사람들이 물약을 사러 올 시간이 됐는데. 맞다!
드라큘라의 주인은 바로 나! 약물 주세요!
우리 마을 최고의 몬스터 주인은 바로 제가 돼야 된다니까요. 물약 빨리 주세요. 오, 역시 최강 몬스터는 달라. 어, 어떻게 이걸 뻥 하고 내뿜지?
완전 느낌이 나.
아, 이 능력은 역시 최강 몬스터 너만이 할 수 있는 거구나. 이 능력을 본 이상 너의 주인은 바로 내가 될 것이다.
어림없는 소리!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나! 꼬마 케빈님이시다!
첫 번째 게임은 누가 물약 슬라임을 더 많이 옮기냐. 이번 게임에 출전할 수 있는 선수는 단 두 명! 그럼 사랑스러운 나의 몬스터들 중에서 어, 너로 정했다. 끈적담 예티, 빨판입 브리또.
그렇다면 나는 돌격대장 트롤! 나가! 나가!
<laughs> 아, 나가. 내가 제대로 나가게 해주겠어.
오?
허! 우리가 아까 준비한 물약들아 나와라. 야! 음. 자, 먼저 그럼 나는 초록 색깔을.
그럼 나는 주황 색깔.
음. 자, 그럼 나부터 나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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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뭐해?
야! 아! 오호! 예! 나왔다! 다음 나의 사랑 노랑! 나와라, 나와라, 나와! <laughs> 이거
오?
<laughs> 자, 그리고 예! 우후! 오, 이 물약 색깔도 진짜 예쁜데?
거침없어, 거침없어! 이거 진짜 예쁘다.
오호. 자, 파랑 나와라!
파랑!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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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파랑!
야, 엎쳐지면 안 돼, 엎쳐지면 안 돼. 자, 그리고 마지막 빨강!
빨강!
여기, 여기 놔야지.
어디? 날아갈 것 같은데?
야! 메롱. 오케이, 난 준비 완료. 이거 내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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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리가 이거 꼭 가오리 같지 않냐? 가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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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리.
꼬리, 꼬리 같아, 꼬리. 독침 발사!
기다려라! 야!
보나마나 이번 대결은 내가 이기겠군.
이거 봐라. 뭐야? <laughs> 아, 나 방법 알았어.
오케이, 한번 해야 돼. 빠!
와우. 됐어. 이걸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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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지렁이 나가는 것 같아.
두두두두두. 우와.
탱탱해.
오, 오, 오. 이거 완전 끈적끈적끈적한데?
탱탱해.
오. 꼬마 케빈, 준비됐어? 자, 그럼 삼십 초 갑니다. 자, 시작해주세요. 예티, 화이팅! 트리토, 화이팅!
나도 하게 해줘. 돌격대장 화이팅! 아니, 트롤이지. 트롤 화이팅! 나가 화이팅이야.
예티야, 먹어! 예티야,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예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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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들어가, 들어.
뱉지 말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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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 그렇지, 역시 돌격 대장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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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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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 오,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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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들어가. 아, 뱉어 봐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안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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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들어가고 있는데 왜 안?
잠깐만, 잠깐만 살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잠깐 살려, 잠깐만 살려, 잠깐만 살려.
뱉어, 뱉어.
이거 아니잖아.
아니, 왜, 왜 안 뱉어, 왜 안 뱉어? 오케이.
자, 오케이. 와!
예! 깔끔하게 인정하나요? 이, 이 첫 번째 판.
첫 번째 게임은 꼬마 케빈 승리. 꼬마 케빈 승리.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다. 우리 이번에는 일 분 동안 과연 여기에 몇 개를 넣을 수 있는지 이렇게 쏙쏙쏙 빨아들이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이 트리토는 아직 해보지도 못했거든. 한 번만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
일 분 동안 몇 개를 넣을 수 있는지? 그러면 속
한 번만 해주세요. 하게 해주세요.
나도 못하겠어.
<laughs> 자, 일 분, 일 분.
알겠어.
시작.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간단해요.
야, 일로 와. 먹어! 그렇지! 내가 이 방법을 터득했거든.
나가야.
방법을 터득했거든. 자, 그렇지, 그렇지!
너 나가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너 여기로 와! 너 그대로 들어가. 자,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Yes! 뱉어, 뱉어! 뱉으란 말이야! 뱉어!
야, 됐어.
그, 들어가, 오케이! 됐어! 이번에 예티! 예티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예티 가자!
나가야 이제 진공청소기처럼 흡입해봐.
줘! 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구 잘해.
줘! 오! 오!
야, 너 진짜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주, 어이구, 어이구, 맛있다!
우와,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맛있어!
아, 구멍 잘 맞춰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걱정 마, 걱정 마.
그르르르르르르르르르. 그렇지, 그렇지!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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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야, 이 넘칠 것 같은데? 봐봐, 너 이거 넘칠 것 같아. 분명히 넘, 와, 넘치잖아. 봐봐.
자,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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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여기서 끊어. 끊어. 끊어봐봐.
오케이.
여기에다가 넣어.
와!
얼마큼 넣었어?
나는 이렇게. 자, 대박! 첫 번째 게임은 두 번째, 물약 슬라임을 누가 더 멀리 보내느냐. 흠, 이번 게임 엘리팀의 몬스터는 바로 짜잔! 냄새나는 히드라! 외눈박이 사이클로! 호호호호!
내 몬스터는 정령 드라코! 다시 한번 나가!
어, 왜 또 나가를 또 내보내?
어, 쌍둥이야.
아, 색깔이 다르네?
그치?
아, 오케이.
형아. 응.
어, 근데 아까 전에는 우리가 그 대결하는데 너무 심취해서 이 물약에 대해서 좀 보지 않았는데, 음, 뭐, 무슨 일이야? 어, 왜, 왜, 왜 향기가 나지?
어, 그리고 잠깐.
응, 응, 진짜. 꽃향 나, 꽃향.
어, 그러네.
오, 진짜로.
그리고 되게 촉촉하지 않아?
난 끈적끈적한데.
그리고 눈을 한번 감아봐봐.
왜?
소리를, 귀를 쫑긋해봐.
자, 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물 떨어지는 소리 같아.
그치?
나 지금 막 산속에 온 기분인데?
어디서 많이 들었?
이거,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이야, 세상에, 나 슬라임에서 이렇게 맑은 물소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아하! 우리는 지금 대결 상대라고, 대결 상대.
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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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리.
자, 간다. 히드라야, 물약을 먹어라!
쭉.
쭉. 아, 나 이게 너무 재밌어. 나 이게 너무 재밌어. 나 이게 너무 재밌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올라와서 한 번 더. 쏙, 쏙, 쏙.
잘 안 들어간다 또.
자, 다시 한 번. 아, 야, 뱉지 말고. 이거 진짜 아까 너가 얘기한 대로 진공청소기 같다. 훅 빨아들이는 게.
그치?
자, 여기서.
어, 방구 소리. <laughs>
아, 왜 안 돼? 이렇게.
넣어줘.
너.
어, 아, 방금 콧물 나온 것 같아.
자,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이게 다 안 들어갈 수도 있네.
입구멍이 조금 작은 것 같아.
오케이.
이 정령은 배가 고플 거야.
음흠, 오호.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간다. 쭉 빨아당겨.
야!
이야!
오!
흡입력 장난 아니지?
우와!
한 번 더. 살짝 놨다가, 어, 잠깐만.
응.
나 방금 여기 살짝 잡았는데 빵빵한데?
빵빵했어? 그럼 여기까지인가 보다.
개, 러.
오, <laughs> 가위바위보!
아!
너가 먼저.
나?
너, 너가 먼저.
아, 자, 하나, 정령, 가라! 아, 아, 눈빛은 좋았는데 말이죠. 눈빛 굉장히 좋았는데 말이죠.
<laughs> 자, 이거밖에 못한다고?
아, 힘드네.
자, 자, 냄새나는 히드라야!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잠깐만. 다시, 다시.
아니, 먹는 게 아니라고, 이들아! 아니, 잠깐만!
나 그래도 이만큼 뿜어냈어!
잠깐만! 자, 희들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둘.
자, <laughs> 왜 안 나가?
될, 될 때까지 한번 해줄게.
하나, 둘, 셋, 빵! 우와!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뭐 하는 거야?
다음 선수 교체, 선수 교체. 너만 믿는다, 외눈박이 사이클로! 가자. 이게 난 이번에는 조금만, 조금만 할래. 요 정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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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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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집. 오, 오. 이거, 야, 난 너만 믿는다. 가능성 있어. 가능성이 지금 보였어. 오케이.
나 뭔지 알 것 같아. 얘가 볼이 이렇게 빵빵하니까 좀 잘 되네. 나가야, 우리는 열심히 먹어보자.
아, 진짜.
쭉. 오. 우두두까 뚱땅 냠냠냠냠냠.
오, 더러워.
우와!
오, 좋아. 오, 오, 오.
이 흡입력을 보라고!
자, 자른다. One, two, 그 들어줘.
아니, 아직, 아직, 아직이야. 조금 더 들어가야 돼. 들어가, 아, 끝인가? 잘라봐봐.
외눈박이야. 앞으로 숑, 숑, 숑이다.
눈 일곱 개의 힘을 좀 보여줘 봐봐.
얘는 외눈박이야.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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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빵!
하나 더.
빵! 빵! 좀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네. 끝. <laughs> 여기야.
이거 안 돼.
하나, 둘, 셋. 어디까지? 어, 잠깐만, 나 뭐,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솔직히 이 멀리 던지기로는 이거는 승패를 가릴 수가 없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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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운 것들. 물약 뺏기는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지. 그럼 내가 한번 보여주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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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셋! 우와, 바로 이거지. 우와! 역시, 역시 최강 몬스터는 달라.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은 나의 소중한 몬스터를 쓰러뜨려라. 음, 하하. 이번 엘리 팀에서 출전한 몬스터는 괴성의 페트라, 액체 붙는 반지코브라. 허, 좋았어. 아, 너의 주인은 내가 될 것이니 나의 말을 잘 들어주기를 바란다. 그럼 내가 선택한 물약의 색은 당연히 나의 행운의 색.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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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
오케이, 노랑. 드라쿠스가 이 물약을 잘 먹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여기 구멍을 막아야 돼, 여기.
보글보글보글.
오케이.
그렇지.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소리가 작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 이 X자를 쫙 눌러서 자, 간다.
자, 준비. 기회 한 번뿐이야.
오케이. 자, 만티코라 가자!
가자! <laughs> 오, 어떻게 할 거야, 진짜.
아, 뭐야. 아, 진짜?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근데 이거 리얼이야. 기회 한 번뿐이야.
아, 나 진짜.
안녕, 만티코라.
아,
얘 이름 뭐라고?
페트라.
페트라만 남았어.
내가 아직 이 손에 안 익어서 그런가? 아까 잘하던데.
왠지, 왠지 승자는 내가 될 것 같은데.
자, 가자. 페트라. 그냥 내가 딱 가면 그냥 쓰러져. 쓰러지란 말이야.
자, 준비하시고.
One, two.
Two, three.
예! 어허! 얘 이거 진짜 재밌어. 얘 진짜 재밌어.
재밌어. 꼬마 케빈의 몬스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음.
콧바람 미노타!
<laughs> 빨리 소개합시다.
<laughs> 그 다음에 돌격대장 트로이!
오케이.
아, 아, 훅 들어왔어.
자, 꼬마 캐빈의 물약은 파랑색.
아, 맞아. 물약은 파란색 넣고.
너무 많은 양 조절은 뭐 이건 주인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니까.
아, 조금 맞나? 조금만 없앨게요.
오케이.
전 준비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어, 떨려. 어, 떨려. 근데 이거 너무 재밌거든. 아, 너무 가까이서 하잖아, 솔직히. 어.
아니, 엘리 아까 여기서 했어.
그래.
나 그대로 여기 놓을게.
나 솔직히 여기 아니었다.
여기야?
아니었죠. 그렇죠. 그래, 그래.
이쪽, 알겠어. 할게요! 자.
어, 진짜 떨리지?
와, 이거 진짜 떨린다!
<laughs> 진짜 심장이 쫄깃쫄깃 터져버릴 것 같아요, 친구들.
와, 와, 왜 그런지 알 것 같다.
자. 자.
하나, 둘, 셋! 심지어 멀리 날아갔어!
어, 망했다. 어, 망했다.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나 다 필요 없어. 오케이.
근데 이거 진짜로 떨린다.
자, 다시. 오, 했어.
Three, two, 방해 금지야, 방해 금지! 나 느꼈어! 방해 금지야! Three, two, one!
가자. 어, 잠깐만, 너네도 와야지. 우리 몬스터들 데리고. 수고해. 다음에 다시 도전하던지.
나 드라쿠라 주라. 내 몬스터 다 가져가도 돼. 다 줄게. 여섯 마리 다 줄게.
안녕.
친구들, 오늘은 글루퍼즈를 가지고 신나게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내가 바로 드라쿠라의 주인공이지.
그래, 축하해. 하하하하. <laughs> 그럼 엘리와 꼬마 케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빵!